오른팔로만 세게 치려고 하는 그런 아마추어들의 한계를 극복하실 수 있는 거예요. 프로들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다 이해하고 이용하기 때문에 300야드를 보낼 수가 있는 거죠. 여기 하나, 둘, 세 개 축만 얘기했는데 여기 숨겨진 축이 또 하나 더 있어요. 잘 보시면은 이제 어디를 보셔야 되느냐면 여기서 바로 여기가 새로운 축이 됩니다. 여기 겨드랑이를 딱 조이면서, 여기 겨드랑이를 딱 조이면서 요걸 축을 만들고, 그래서 여기를 이제 자세히 보시면은 요렇게 보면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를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거기가 회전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아주 정밀하게 보여드리는 건데 잘 보세요. 이렇게 회전하죠. 회전하죠. 여기가 이제 회전한다고요. 이렇게 회전하는데 사실은 여기는 많이 고정돼 있고 요쪽도 많이 고정돼 있는 거죠. 여기는 이렇게 많이 고정돼 있고 주로 이쪽이 이제 회전하는 거죠. 이쪽이 이렇게 회전하는 건데 이렇게 보시면은 다시 보시면 여기서 클럽의 가속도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오른쪽 다리에서 백스윙에서 왼쪽 다리를 축으로 해서 회전을 하고 여기서 임팩트로 가는 과정에서는 다시 왼팔이 왼쪽 어깨에 고정되면서 이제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 여기 잘 보시면 그쪽을 계속 보시면 회전을 하고 오른팔은 그 회전하는 것에 이렇게 딸려가는 형태지 오른팔이 주도적으로 힘을 쓰는 게 아니에요. 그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여기서 이렇게 회전해서 내려갈 때 이 오른팔이 강하게 이렇게 버티거나 힘을 쓰면은 이런 데가 뻣뻣하면은 이게 힘을 없애버리는 효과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게 가속도가 붙어서 가려고 그러는데 여기서도 보면은 주로 이 왼쪽이 이 클럽을 당겨서 회전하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아까 거기서 다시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 북채가 회전할 때 이 북채 요 회전하는 역할을 어떤 것이 해주는 거냐면은 주로 이 왼쪽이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죠. 이제 여기서 회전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회전을 해주는 역할을 하고 더 세부적으로는 이제 나중에는 여기가 축이 또 하나 형성이 돼가지고 여기가 요렇게 회전되는 거죠. 그러니까 릴리즈 동작에서도 굉장히 클럽을 가속화하는 것이 요 회전, 왼팔 두 개 이렇게 회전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오른손은 실처럼 요 굽혀졌던 걸 펴지고 요 오른손목이 탁 펴지면서 이제 실처럼 클럽을 릴리즈 해주면서 탁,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요 오른손 오른팔의 각도가 보이죠? 요거를 이렇게 탁 많이 펴졌죠. 여기서 보면 이렇게 많이 펴졌죠. 이렇게 탁 펴주면서 이렇게 실의 역할을 하는 거죠. 실의 역할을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여기서 이제 오른 손목 여기가 이제 이렇게 접혀져 있는데 요거를 또 탁 피면서 이렇게 탁 피면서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 이 뒤에서 보면 오른손으로 탕 이렇게 탕 치는 것 같지만 실제로 아까 확대한 걸 여기서 보여드리면 왼쪽 이것을 축으로 해서 회전을 하는 힘을 크게 만들어내는 거죠. 이게 제일 큰 힘이고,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여기가 다시 회전하는 작은 회전축이 또 만들어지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탁, 탁 돌아가는 이런 탁. 이런 것에 대한 이해를 많이 하셔야지 이제 오른팔로만 세게 치려고 하는 그런 아마추어들의 한계를 극복하실 수 있는 거예요. 프로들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다 이해하고 이용하기 때문에 300야드를 보낼 수가 있는 거죠.